좋아! 레퀴엠 어바!
아!
슈!
아, 예!
아!
와!
와, 버스트!
아!
아! 예, 버스트!
Oh, no!
좋아! 와, 버스트! 예, 버스트!
Oh, no! 안녕하세요, 준!
석준 아빠입니다.
예!
예.
아우, yes!
<laughs>
<laughs>
오늘 뭐 할 건데?
오늘은 갓 시리즈 대 락 레퀴엠
레퀴엠? 레퀴엠? 레전드 스프리건?
오케이, 오케이, 레전드 레퀴엠, 레퀴엠.
<laughs> 레퀴엠. 요즘에 대회에서 레퀴엠 많이 나오죠.
대박맛 딱 맞는 조합.
레퀴엠의 가장 최강이 제로 범퍼에 베어링 많이 쓰고 있어요. 정말 좋은 좋은 베이들은 네, 석준이 자주 쓰는, 아니 석준이가 계속 쓰고 있는 가루다도 이기기 힘들죠. 네, 이 레퀴엠이
그냥
과연 Z 시리즈한테도 이길 수 있을지 한번 해보려고 해요.
심판.
라이언이 심판이야?
라이언이 심판이야.
<laughs> 라이언이. <laughs>
심판이 내가.
야, 근데 라이언은 안 보여.
<laughs> 안 보여도 돼.
그래.
얼굴 반만 보이는.
라이언 얼굴이 보이게 조정하겠습니다.
야! 아.
됐어. 라이언 보고 있어. 됐어. 자! 석준이는 뭐 할 거야? 레퀴엠 할 거야? Z 할 거야?
초레퀴엠.
초레퀴엠은 없어. <laughs>
<laughs> 초대박 레퀴엠 제일 센 레퀴엠. <laughs>
아빠가 초 Z 시리즈로 다 버스트를 내줘버리겠어.
내가
대신에 초 Z 시리즈는 이 프레임이 날카로워서, 프레임이 디스크가 날카로워서 상대 베이를 망가뜨린다 그러니까 이 균형 밸런스 좋은 G 프레임을 다 끼워서 할게요.
프레임 없어. 맹기증. 첫 번째 배틀은 하나, 둘, 셋! 스프리건 레퀴엠.
아빠는 Z 아킬레스. 예.
레드 아킬레스.
좌회전 대 우회전.
내가 3, 2, 1, go!
좋아! 레퀴엠 어바!
아! 나의 nightmare shot이
야, 나이트메어 샷을 왜 레퀴엠이 하냐? 어? 슈가 나이트메어 샷으로 하는 거 봤어? 3, 2, 1, go 슛!
아 예!
아, 이거 오버네. 다시.
1대1 1대1.
Ready set 3, 2, 1.
3, 2, 1, go! 과연?
좋아, 가는 거야.
와!
버스트.
아!
아! <laughs>
한 방에 오버당해 크.
이겨주지. 3, 2, 1, go 슛!
2, 1, go shoot! 아! 아, 자꾸 오버야! 내가 왜 이렇게 잘 붙지?
야, 아빠를 안 피해서 쏘니까 그렇지. 응?
그래, 그럼. 두 번째 배틀은 하나, 둘, 3!
위닝 발키리 레퀴엠.
레퀴엠.
아, 야, 역시 프레임 꼈어요. G 프레임 꼈습니다.
완왕바이키리, 완왕바이키리, 완왕바이키리.
네. 발키리는 기울여서 써야죠.
3, 2, 1, go shoot!
좋아, 가는 거야.
바보!
헐. <laughs>
3, 2, 1, go shoot!
아!
<laughs>
손톱이 깨졌어. 예, 버스트!
Oh no!
맞아가지고 손톱이 깨졌어. 아.
손톱이 깨졌다고? 왜 이렇게 질 수는 없지? 3, 2, 1, go shoot!
좋아, 와, 버스트! 좋아, 한 방.
세 번째 배틀은 하나, 둘, 셋! 레퀴엠 스프리건.
엠페러 호르네우스.
예!
좋아.
3, 2, 1, go shoot!
진지하게. 좋아, 엠페러 호르네우스. 야, 레퀴엠 있어.
베어링의 밀책이다!
진지하게. 3, 2, 1, go 슛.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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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야, 이게 버스트가 안 난다고? 말도 안 돼. 아. 야, 지구력도 있어, 우리.
하지만 레퀴엠이 더 많아.
아니야, 우리 그래도 무겁잖아.
무거우면 더 지구력이 없지!
헐. 2대1, 아, 2대0. 3, 2, 1, go 슛! 좋아. Bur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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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rst. 야, 역전 가자! 가자!
가자, 레퀴엠 스프리건!
가자, 호르네우스!
가자, Yes, I've been in a crowd. Watch out down.
뭔 소리야. <laughs> 과연, 과연!
Wow, yeah!
아, 안 되네.
한 바퀴를 돌았끝.
오늘 초 Z 시리즈 하고, 대회에서도 지금 이제 최고의 인기를 누리고 있는 레퀴엠 제로
최고의 인기를 맡고 있는 석준.
<laughs> 대회에서도 최고의 인기를 누리고 있는 레퀴엠 제로 범퍼 뭐였지? 베어링 조합으로 했는데 석준이가 뭐 이제 장난칠 때 세게 풀 슛 하니까는 버스트 나서 졌지만 진지하게 중간슛 했을 때는 이기지 못했어요. 버스트가 안 나요. 이거 Z 시리즈가 나와도 레퀴엠 베어링 많이 살아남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제 Z 시리즈는 아직도 나올 게 한 달, 두 달은 남은 것 같으니까 그동안 레퀴엠 제로 범프 베어링이 더 오랫동안 있을 것 같아요. 혹시 대회장에서 석준이 만나면 아는 척 해주세요. 그러면 석준이 배지, 조그만 간식과 배지를 드릴게요. 오, 이거 용궁이 엄마가 그려준 거. <laughs>
오늘 영상이 재밌었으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버튼을 꼭꼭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에 만날 때까지 안녕! 따라라!
作り上げた超絶ベイベー、強くなると誓った世界へ飛び出した。立ちはだかるライバルたちをなぎ倒して、もう負けない、あいつに勝つまで諦めない。燃えろ闘志のオーラ放て超絶シュート。スピン。